어려운 사주를 술술 쉽게 풀어드리는 사주상담가 김범준입니다. 계해일주, 충천분지, 적천수, 십간론의 이론을 응용하면 일지 해수가 천간으로 올라와 임수가 됩니다. 계수와 임수의 만남은 충천분지라 하였습니다. 계수, 봄비, 아지랑이, 윤습한 가랑비가 기상이변으로 계속해서 강하게 내리고 임수의 큰 강, 호수, 바다에 더해져 그 기세가 충천분지, 하늘을 찌를 듯 급한 급류, 파도가 무섭게 달리는 모습인데 계수의 본래 온화한 성향과는 달리 임수에 휩쓸리는 형상이 됩니다. 천재지변, 하늘에 구멍이 뚫린 듯이 비가 내리고 큰 물, 해수가 더해져 해일, 쓰나미가 일어 어두운 분위기에 온도는 차갑고 냉정한 모습입니다. 사주 원국, 큰 흙, 토가 발달하여 뚝 댐이 되어준다면 해수, 임수를 막아주고 금이 있다면 수문의 작용을 하여 강한 급류로 인한 사건, 사고를 예방해주니 좋습니다. 계해일주는 한, 습, 축축한 습기로 인해 차가운 사주가 될 확률이 높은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조후의 균형이 무너진 경우라면 심리적 불안으로 가슴이 답답하고 어지러움증, 우울증, 공황장애가 발생하기 쉽습니다. 난, 따뜻하게 조후, 적절한 온도를 유지시켜주는 조후용신, 화, 병화, 사화를 사주 원국에 두어야 하며 혹은 십 년 단위의 대운에서 화를 만나면 이 기간 안정된 인생을 살게 됩니다. 병화, 사화의 조건을 갖춘다면 충천분지의 어둡고 추운 환경을 따뜻하게 조후해주니 심리적 안정감을 주며 균형 잡힌 온화한 사주가 됩니다. 화, 재성, 토, 관성을 보고 간다면 반드시 출사하며 부자가 되는 사람. 나의 일간 계수의 뿌리를 일지 해수에 두니 중화 혹은 신강하여 식재관, 일돈 명예로 흐를 수 있는 유리한 기본 구조를 가졌습니다. 사주에 화, 재성과 토, 관성이 반듯하게 놓여 있거나 대운에서 사오미, 화국, 토로 흐른다면 좋은 직업, 특히 공기업, 공직에 오르고 관으로서 평탄한 인생을 살며 또는 사업가로서 돈을 만지고 더 나아가 부자가 되는 삶을 살게 됩니다. 해수는 십성으로 겁재에 속합니다. 겁이란 역, 힘을 거, 거역한다, 탈취한다는 뜻인데 양명지원, 삶의 근본인 정재를 탈취한다는 뜻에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지장간, 임수가 임의 건록, 제왕의 노인이 승부욕이 대단히 강해 반드시 이기고 빼앗으려고 하는 심리가 있어 재물의 쟁탈사가 빈번히 일어나고 형제, 친척, 주위에 가까운 사람들과의 사이에서 구설이 생기고 그로 인해 파재하는 사건이 발생하기 쉬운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동업하여 재물이 생겨도 내가 후순위가 되어 타인이 나보다 재물을 먼저 취하니 억울한 경우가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내 사주에 관성, 토가 있다면 군겁쟁제, 재를 빼앗기는 현상을 막을 수 있고 오히려 겁재를 내가 이용하여 직원, 동업자로 활용하여 더 많은 재를 취할 수 있으니 관 하나를 반듯하게 가졌다면 부자가 되고 관이 없다면 동업은 반드시 피해야 하는 사주가 됩니다. 임사즉결, 해수는 태평양, 대서양과 같은 큰 바다의 모습입니다. 유금 여섯 개의 음의 글자인 해수는 가장 차가운 북방이며 조용하고 관조적인 느긋한 성향, 성품을 갖습니다. 계수는 춘림, 봄비의 모습으로 해수와는 반대의 성향, 생기발랄하며 빠름과 가벼움이 특징입니다. 생각은 천천히 느린 듯하지만 한번 뜻을 세우고 목표가 결정되면 임사즉결, 그 추진력이 큰 물과 같아 이를 섬광처럼 빨리 처리하며 결과까지 단숨에 가는 성향이 있습니다. 어떤 일을 계에게 주어지면 처음에는 움직임이 없고 느린 듯하지만 책임감이 있고 철두철미하며 똑부러지게 일을 완수하는 수완가의 면모이니 직원으로 공동사업자로 제격인 사람입니다. 해수와 담수의 만남, 계수는 하늘에서 내리는 윤습한 봄비이며 맑은 샘물, 깨끗한 담수입니다. 해수는 문명의 발생지, 나일강, 티그리스강, 인더스강, 황하강처럼 탁수, 큰 물입니다. 물고기가 많은 생태계는 담수와 탁수가 만나는 곳으로 계해일주는 유독 사람이 많이 모이고 대인관계도 원만하며 사람 좋다고 입소문이 나기도 합니다. 학교, 직장, 단체에서 처음에는 두각을 보이지 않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진국의 성품으로 단체의 장, 총무 역할을 맡습니다. 사람이 많으면 사건, 사고가 자주 생기고 손재 등이 발생할 수 있지만 계해일주는 양인, 제왕의 에너지가 있으니 웬만해서는 손해보지 않는 야무진 성향을 지니니 자신의 앞가림을 대단히 잘하는 타입입니다. 또한 지장간, 갑목, 상관, 갑인 장생을 두어 긍정의 오지랖이 넓어 어려운 사람을 보면 그냥 지나치지 못하고 인정, 눈물도 많은 성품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이 들어 어려운 사람을 돕는 봉사활동을 하는 사람들도 많고 종교, 사회단체에서 묵묵히 헌신하며 사람과 사람이 더불어 살기를 실천하는 사람입니다. 계수는 지지로 내려가면 자수가 됩니다. 자수는 일양의 희생, 다섯 개의 음, 하나의 양으로 가는 시작점에 놓여있는 글자입니다. 인묘진, 사오미의 따뜻한 볕을 오매불망하며 내가 처한 지금의 상황을 책망하기도 합니다. 계해일주는 조금만 참고 인내하면 곧 일양이 시작되니 분명 좋은 시기, 우상향의 운을 만나 상승의 시기에 도래합니다. 오랫동안 추위에 떨었던 계해는 자칫 인내력이 약할 수 있습니다. 좌우명을 기다림, 인내라고 생각하며 조금씩 전진한다면 틀림없이 성공하는 사람이 됩니다. 일양이 희생한다는 것은 내 삶의 방식을 충분히 바꿀 수 있는 좋은 미덕을 가진 것으로 누군가 내 잘못을 지적하면 바로 바름의 자세로 조종, 조율한다는 큰 장점이 있는 사람입니다. 부부 사이가 좋지 않아 이혼을 한 계해일주는 일양의 희생, 절처봉생으로 재혼을 하기 쉽고 두 번째 배우자는 분명 좋은 사람과 인연하여 그 전보다 더 바람직한 부부 생활을 하게 됩니다. 천문을 둔 사람, 지지, 술토와 해수의 글자를 둔 사람은 천문을 앞두고 있는 사람입니다. 하늘의 문을 여는 글자라는 뜻으로 계해일주는 꿈을 꾸면 꿈이 잘 맞고 두뇌, 영감이 크게 발달한 사람입니다. 오컬트, 우주, 천문, 철학에 관심이 많고 실제로 공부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해수는 역마의 글자이고 지장간, 해중 갑목, 상관이 장생으로 구성이 되니 한자리에 가만히 있지 못하고 이곳 저곳을 분주하게 돌아다니는 사람입니다. 계해는 역마성이 강하여 동분서주, 여행을 좋아하고 항상 바쁘게 사니 집에서 절대 노는 이가 없이 밖에서 부지런히 일하고 움직이는 사람입니다. 흐르고 흐르는 물의 모습이라 어려서 일찍 부모 곁을 떠나 공부하러 출가하며 부모와 함께 있다 해도 주거의 이동이 빈번한 삶을 살게 됩니다. 나의 일주 계해의 큰 강, 바다를 사이에 두어 독특한 육친의 관계를 이룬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계해 일주를 기준으로 여명의 경우 금묘화실, 연주, 조상 자리에 토관성이 자리한다면 일찍 결혼하고 생리사별하여 혼자 사는 경우가 생기고 처지를 바꿔 남명의 계해일주가 재성을 월지에 둔다면 주말 부부, 기러기 생활을 할 수 있고 이혼을 하는 예도 많습니다.
남녀 공이 월주 재성이 있고 시주 인성이 있다면 큰 강을 사이에 두고 아버지인 재성과 모친인 인성이 떨어진 모습이라 부부가 별리, 이별하거나 멀리 떨어져 사는 경우가 매우 많으며 마찬가지로 자식이 시주에 있는 경우도 자식을 일찍 분리 독립시키는 독특한 육친의 관계를 자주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간여지동, 일지 배우자 자리에 나와 같은 오행, 물, 겁재로 놓여 있어 타인 배타, 밖에서는 쥔치족이고 사람 좋고 성품도 좋은 편이지만 집에서는 유독 보이지 않는 냉랭함이 흐르고 배우자를 밀어내고 배타하는 묘함으로 부부 사이가 좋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여명의 경우 제왕, 천하를 통솔하고 호령하는 제왕 지상의 기운이 극왕 극성하여 자신의 최고인 양 행동하니 자존심과 독립심이 남달리 강하여 결혼 초기에는 남편과의 갈등이 빈번하고 중년 이후에는 남편이 유야무야 아내의 치마폭으로 들어가 공처가의 양상이 되니 아주 착한 남편이거나 남자로서 힘을 쓰지 못하는 경우가 생기게 됩니다. 부부가 사주 명식에 따른 좋은 직업군에 오르거나 그렇지 않으면 종교적인 심성을 기반으로 서로 존중하고 배려한다면 부부관계가 좋고 해로할 수 있습니다. 십이운성의 포태, 관성, 지장간 무토는 나에게 편관이며 무해, 절자 왕궁으로 관성이 절태에 놓입니다. 여명의 입장에서 이성 배우자가 절태에 들어서니 남편과의 관계가 바람직하지 않고 내게 큰 도움이 되지 않는 포태의 양상입니다. 그런데 일지 계수는 무토와 지장간 합, 암명합하니 관에 집착이 있습니다. 결혼 초기에 남편의 일거수일투족, 사소한 것 하나까지 모두 알고자 하고 들여다보는 집착성이 있습니다. 상관이 장생하니 자식을 낳으면 자식이 일 순위가 되고 남편은 애완견 다음인 삼 순위가 되는 득자부별의 형태가 됩니다. 계해일주의 또 하나의 특별한 점은 무계합되니 부부가 아무리 사이가 소원해져도 이혼 서류에 쉽게 도장을 찍지 않고 결혼 생활을 유지하려는 점이 있습니다. 남여명 모두 관성이 나의 일간 계수와 암명합하여 관, 직장, 일을 우선시하고 목숨처럼 여겨 일과 결혼한 사람이 됩니다. 누가 시키지 않아도 대단히 성실히 일하고 기꺼이 야근을 밥 먹듯이 하고 쉬는 날에도 일하러 나가며 집까지 일을 가져와 집중해서 일하는 약간의 집착증이 있습니다. 또 일을 그만두어도 바로 다른 일을 찾아 바로 이어서 일하니 물처럼 꾸준히 관으로 합되어 나아가는 성품입니다.
남명의 입장에서 관성은 자식입니다. 자식이 절태이니 일찍 자식과 떨어져 멀리 공부하러 보내야 합니다. 암합하여 내가 자식에 대한 사랑이 지극하여 내 옆에 가까이 두려 한다면 사이가 멀어지고 관계가 좋지 않은 방향으로 흐를 수 있어 아무리 자식에 대한 애착이 강하여도 나와 자식을 위해 좋은 곳으로 보내면 서로 좋습니다. 건강상 관성 절태는 오십견, 어깨와 허리, 다리, 관절, 류마티즘, 근무력증이 생기기 쉽고 특히 간장, 비장 관련 건강이 약할 수 있으니 계해일주는 나이 들어 꾸준히 관리해야 합니다. 오셀로 신드롬, 남여명 모두 약간의 의처의부증이 있습니다. 만약 지장간 외에 사주 원국, 무토가 있고 다른 합이 또 있다면 합이 많아 다정다감합니다. 과어유정, 정이 넘치고 넘치는 경우라 부정망상, 내가 정이 넘치니 너 또한 그러하겠지 라며 비합리적 배우자 집착, 의심증이 생기고 흐르는 행운에서 다시 무토가 와 무계합되면 이성의 난이 크게 발생합니다. 식상, 지장간, 갑목, 상관이 갑해 장생, 생자 왕궁의 구성이 됩니다. 계수는 해묘미 목운동을 합니다. 계수의 역할은 목을 키우는 숙명을 가지고 있어 지장간, 갑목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여명의 입장에서 식상은 자식입니다. 갑목, 자식이 긍정의 장생이고 제왕이니 현달, 잘 나가고 성공하며 나에게 도움이 되는 반드시 덕이 있는 자식이 되며 부모에게 효도하고 자기 앞가림을 하는 자식이니 계해의 여명은 행복한 어머니입니다. 하지만 상관이 대단히 강해 상관 견관, 관을 상하게 하니 자식 낳고 득자 부별, 남편과 사이가 좋지 않고 나의 사주와 흐르는 운을 모르고 서로 업상이 되지 않은 경우라면 계해는 한 번의 이혼, 아픔을 경험하게 되는 경우가 대단히 많습니다. 십 년 단위의 대운이 술토, 편관으로 흐르고 세운, 연운에서 다시 편관, 술토를 만나 동착한다면 사별의 운을 만나기도 합니다. 남명에게 식상은 처가입니다. 처가가 장생, 제왕이라 처가의 덕이 커 이익을 보고 처가와 사이도 유정하여 왕래도 빈번합니다. 상관, 장생, 제왕은 능력가입니다. 나머지 사주를 보아야 하지만 지장간의 상관만 보더라도 이 사람은 타고난 능력과 슬기, 재주를 갖춘 사람입니다.
예술, 기예, 창조, 아이디어 뱅크의 진취적인 기상까지 두루 겸비하여 대운만 받쳐준다면 그동안 준비하고 공부한 나의 재능을 발휘하여 능력을 인정받고 바쁘게 살아가는 성공한 인생을 살게 됩니다. 상관 장생, 제왕의 성격은 인정도 눈물도 많은 정다운 성격이지만 운에서 상관을 다시 만나면 욱하는 성격이 발동하여 여명에게는 남편, 남여명 모두 직장 상사, 고객, 동료와 구설로 인한 관재가 생기니 직장과 주거지의 이동수가 빈번한 사이클이 생기는 사주입니다. 관성이 절태라 함은 타인의 충고나 간섭을 배제하는 유형에 속합니다. 물덩어리에 무거운 성품이라 충고를 들을 때는 이래도 흥 저래도 흥 하는 듯 보이지만 간여지동, 제왕, 그리고 상관장생, 관성 절태까지 더해지니 내 뜻을 굽히지 않으며 타인의 말을 듣지 않고 자기가 생각한 것을 저돌적으로 밀고 나가 문제를 발생시키기도 합니다. 겁재, 지장간, 임수, 임의 건록, 록자 왕궁, 나의 일간, 비겁이 건록, 제왕이라 자존심이 대단히 강하며 성공하고자 하는 공명심이 강하고 숨은 야망도 큰 사람입니다. 비견 겁재는 형제 자매인데 건록 제왕이라 자수성가하여 잘 나가고 성공한 형제가 있다는 것입니다. 멜랑콜리, 자축의 글자가 공망입니다. 나의 일간과 같은 글자가 공망, 자공, 채공이라는 것은 숨은 우울감이 있고 나의 일주가 물이니 수심이 더해져 제왕, 간여지동, 상관장생이라 겉으로는 밝고 일도 잘하고 책임감도 있지만 돌아서면 외로움을 많이 타는 성격을 갖고 있습니다. 일하고 공부하는 시간은 비워진 부분이 채워지는 마음이 들어 항상 바쁘게 움직여 공허한 마음, 자축 공망을 채우는 타입입니다. 재성, 화, 병화, 정화를 인종하면 병의 절, 정의 태, 재성, 절지, 태지에 속합니다. 남명의 입장에서 재성은 이성, 아내로 처덕이 약한 구성이 됩니다. 재성은 남여명 모두에게 부친으로 아버지와 아내가 내게 도움이 되지 않고 돈을 벌기보다 쓰는 처지이고 부친에게 물려받을 재산이 없거나 오히려 내 돈이 흘러 들어가는 모습입니다. 재성 절태의 부부관계는 공방수, 주말부부, 기러기, 부부생활을 한다면 관계가 오히려 좋아지고 처, 재성이 안전히 보존되며 사이가 돈독해집니다.
득다 실다 일득삼실. 계해일주는 부자이거나 혹은 가진 것이 없는 모 아니면 도의 상황에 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선 나의 일간의 뿌리가 강해 신강할 가능성이 있어 한번 움직이면 돈의 규모가 크고 수, 생각의 영역이라 꼼꼼하며 지혜로운 사고를 가져 일생 한 번은 돈을 벌지만 자칫 그보다 더 크게 돈이 나가게 됩니다. 하나를 벌고 두 개가 손실되니 계해일주는 반드시 안정적인 재테크로 번 돈을 잘 보존할 수 있도록 젊어서부터 돈 관리를 야무지게 해야 합니다. 인성, 금, 신의 목욕, 경의 병, 역마. 인성은 육친으로 모친에 해당합니다. 목욕의 모친이 될 가능성이 커 깔끔하고 멋스러운 분이십니다. 역마의 기운이 강하니 진취적이며 바깥 사회활동이 많고 일주만 본다면 모친의 덕이 부친보다 크다 하겠습니다. 인성의 공부, 안정성인데 나는 돌아다니며 공부하고 멀리까지 가서 기꺼이 익히고 습득하는 사람입니다. 목욕의 공부는 나를 멋지게 드러내려는 심리가 크니 염불보다는 제밥에 관심이 많아 집중해서 공부하지 못하고 분잡한 상황입니다. 계해일주가 성공하는 비결은 한 가지 공부, 일을 올곧게 이어나가야 함을 명심하셔야 합니다. 되도록 같은 분야를 파고 외길로 나아간다면 분명 성공하는 사람이 됩니다. 술의 진사, 천라지망, 지지에 해수를 깔고 있어 대운에서 술해 그리고 진사를 만나고 다시 이 기간 상관이 동착하는 세운에 하늘천, 그물라, 땅지, 그물망, 하늘과 땅이 모두 그물로 묶이는 천라지망의 운에 놓여 모든 것이 막히고 갇혀 관재구설, 시비, 쟁투, 송사, 구속, 감금의 형액이 따른다 하였습니다. 이 시기에 내가 하던 일을 그만두고 새로운 일의 시작, 창업, 확장, 이혼을 하게 된다면 재성, 돈이 끊겨 짧게는 삼 년, 길게는 십오 년간 힘든 시기를 겪을 수 있으니 만약 계해일주가 술의 진사, 라망의 대운을 앞두고 있다면 지혜로운 자에게 자문하여 천라지망의 운을 피해가는 것이 상책입니다.